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칠월 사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열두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비트가 전저점을 깨는 엄청난 급락이 나왔던 시장인데요. 자, 저 또한 이 실시간으로 시장 모니터링을 하면서 보유 종목들 모두 익절하며 현금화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트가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손실에 대한 위험은 굉장히 많이 줄여놓은 상태고요. 반대로 이 수익에 대한 확률은 굉장히 높일 수 있었던 거죠. 자, 하지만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십사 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하면서 실시간 시장 대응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겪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삼백육십오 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내일정보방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드리고 있는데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자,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런 급등 종목들의 수익들과 그리고 실시간 시장 대응법까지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온도 파이낸스 가지고 왔는데요. 알트코인이 이렇게 떨어지는 힘이 없는 시장에도 불구하고 이 신규로 진입하기 매우 좋은 자리가 나와서 네 시간 봉 차트로 쉽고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자, 우선 이 온도 파이낸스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 전형적인 이 대칭형 삼각수렴이 만들어졌고요. 이 수렴 안쪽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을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간 꾸준하게 예의주시를 하다가 이 다시금 아래쪽 추세선까지 하락이 나온 이후에 이 지지에 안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심지어 이렇게 비트의 급락으로 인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지며 아래쪽 추세선이 뚫리나 싶었습니다만 곧바로 몸통은 말아 올리면서 이 수렴의 안쪽으로 들어와 주기까지 했어요. 자, 그만큼 현재 이 삼각 수렴을 만들어준 이 위쪽 추세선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지선의 역할도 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자, 시가총액이 무려 이조 원이 넘는 굉장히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자, 이렇게 시가총액이 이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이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이 나온다? 자, 이런 거는 개미들만의 물량만으로는 이러한 차트 움직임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러한 규모의 코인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세력들의 꾸준한 상승과 하락에 따라서 이 거래량과 차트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 이 실시간 대응을 통해 위쪽 추세선까지 단기적인 수익을 챙겨갈 겁니다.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단기 주요 매물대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올해 삼 분기에 도래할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시작이 되게 되면 이 상장 당시 고점까지도 무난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꾸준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시장에 대응한 결과 보여드리는 것처럼 손실은 굉장히 줄이고요. 반대로 수익은 엄청나게 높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런데 이 생업을 하시면서 투자를 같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그러실 거고요. 근데 이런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실시간 대응이 매우 어려우실 테니 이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전달을 해드리는 실시간 정보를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한해서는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아, 비용요구 일절 없고요. 어, 대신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온도 파이낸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